안녕하십니까. 업무경감 지원자 업경지입니다. 오늘은 학교 현장의 교감선생님들께 맞는 학교 폴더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폴더를 가장 완벽하게 정리하는 방법은 100% 없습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폴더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폴더 정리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폴더 관리의 기본 원칙은 단순함이 최고이며 자주 쓰는 폴더는 최상위에, 대주제에서 소주제로, 스토리보드에 따른 업무의 흐름과 절차를 준수, 넘버링을 부여, 주기적인 문서는 월 1을 부여한다는 기본 원칙을 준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설명해드린 기본 원칙을 바탕으로 폴더 정리하는 방법을 두 가지 비교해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제 중심입니다. 주제를 미리 작성하거나 필요할 때 폴더를 만듭니다. 가령 명예퇴직 주제로 폴더를 만들어 놓은 후 연도별로 누가 기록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연도 중심입니다. 연도별로 폴더를 작성합니다. 저는 최상위 폴더를 고정적으로 변하지 않는 각종 양식, 개인자료, 프로그램으로 구성하고 해당 연도별 자료로 구성하였습니다. 연도별 자료로 들어가서 주제를 미리 작성하거나 필요할 때 폴더를 만들어서 누가 기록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간혹 폴더를 처음부터 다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하면서 만드는 게 좋은지 질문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것 또한 본인이 선호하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 경험으로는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폴더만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 업무 처리를 하면서 만들어가는 방법이 조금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제 중심과 연도 중심 두 가지 방법 중에 본인이 선호하는 방법으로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연도 중심을 선호합니다. 주제 중심으로 하는 경우에는 해당 주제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발생하고 폴더는 거의 1년 단위로 사용하고 그 후에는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연도 중심으로 작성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다른 유튜브 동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QDIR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면서 실제 예제 중심으로 제 컴퓨터의 폴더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컴퓨터 하드나 외부 저장 장치의 가장 상위 폴더를 연도가 바뀌어도 매년 고정 자료인 각종 양식, 개인 자료, 프로그램으로 구성하였으며 연도별 학교 자료를 매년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각종 양식은 수시로 찾을 때 필요한 양식을 매년 누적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자료도 매년 고정적으로 사용하는 자료이므로 하위 폴더의 넘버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도 별도로 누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연도가 바뀌지만 고정적으로 활용하는 자료는 상위 폴더에 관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학교에서 사용하는 땡땡초 학교 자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자주 사용하는 상위 4개 폴더로 구성하였습니다. 각 폴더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인사 업무를 넘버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각 부서 업무에는 학교의 부서 조직명을 입력했습니다. 각 부서에는 부서의 개원 업무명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교육청 및 교육지원청 폴더로 구분하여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학교 소개 자료를 별도의 폴더로 만들어 구성하였습니다. 폴더 관리의 기본 원칙, 단순함, 대주제에서 소주제 중심으로 업무의 흐름과 절차, 하위 폴더는 넘버링을 부여, 주기적인 문서는 월 1을 부여한다는 원칙을 반영한 사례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사 업무 중에 가산점 업무로 들어가면 가산점에 대한 공문이 주기적으로 올 때 월 2를 부여하면 좋습니다. 이제 두 가지 사례를 비교하며 분석해 보겠습니다. 학교폭력 유공교원 승진 가산점 부여 자료를 보시면 업무 인계 인수 하실 때 지금 자료처럼 받은 경우에 어떤가요? 보통 선생님들께서 업무 인수인계 하실 때 폴더 안에 들어가 있는 자료들입니다.
하나의 폴더 안에 파일이 5개 이상이 넘으면 넘버링하여 하위 폴더를 구성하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한눈으로 보았을 때 쏙 들어오지 않죠? 이렇게 폴더 안에 모든 파일을 모아 놓으면 인수자는 업무 파악이 쉽지 않습니다. 모든 자료를 다 살펴봐야 되며 혹시 수정한 날짜로 정리를 해도 간혹 저장을 한 경우에는 수정한 날짜별로 정리도 안 됩니다. 업무 인수자가 폴더와 파일을 열어보았을 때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같은 내용이지만 업무 흐름에 따라 폴더를 정리한 자료를 오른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내용입니다. 오른쪽에는 왼쪽 자료와 같은 내용이지만 업무 흐름도에 맞게 넘버링을 부여해서 관리하고 있는 폴더입니다. 이 방식은 폴더를 통해서 업무의 흐름을 인수자가 비교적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넘버링으로 숫자를 부여하여 폴더를 정리한 자료를 보여드리고 있지만 여기 1번부터 10번까지 항상 이렇게 폴더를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공문의 성격에 따라서 접수만 필요하면 폴더에 바로 공문 내용을 저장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폴더 작성은 공문의 성격을 파악하면서 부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아마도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다음 설명하는 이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하위 폴더를 작성할 때 넘버링이 매우 중요합니다. 넘버링을 하지 않고 만든다면 한글이 가나다 순으로 정렬이 되어 업무 흐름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넘버링을 1, 2, 3, 4번으로 할지 아니면 하위 폴더가 많은 경우에는 두 자리 00, 01, 02, 03번으로 할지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교육청에서 오는 공문을 우선 1번에 접수하고 필요에 따라서 기본계획이 필요하다면 계획을 수립해서 내부 결재를 득하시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선생님들께 안내가 필요하다면 안내 자료를 만드시고, 안내한 자료에 대한 수합이 필요하면 수합을 만들어서 이렇게 선생님들로부터 자료를 받습니다. 그리고 수합한 자료를 편집하거나 또 작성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경우에는 중간에 작성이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순서에 따라 위원회가 필요하다면 지금처럼 여섯 번째 인사자문위원회, 그리고 일곱 번째 가산점 대상자 선정위원회의 각 내용을 하위 폴더로 관리를 하시면 매우 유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인사자문위원회가 있다면 여기를 만들어서 결과 보고 하시고, 이제 최종적으로 보고할 내용이나 교육청에 제출해야 할 자료가 있다. 그러면 아홉 번째 제출로 폴더를 만들고 이 내용을 교육청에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청으로부터 승인을 받는다면 승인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다 자료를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폴더를 정리하면 인계자는 업무 흐름도에 따라 세부적으로 업무 상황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폴더를 가장 완벽하게 정리하는 방법은 100% 없습니다. 다만 상대방이 이 자료를 받아도 쉽게 자료를 찾을 수 있는 폴더 정리는 한 번쯤 고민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학교 현장의 교감 선생님들께서 다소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폴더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